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화해와 연합을 위한 계획을 세우다. 화해와 연합을 위한 계획을 세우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갑작스럽게 좀 고린도후서를 이제 전체적으로 쭉 읽다 보면 내용이 어떨 때는 이게 툭툭 끊어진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이야 여러분 종이가 흔하고 펜이 흔하고 뭐 필기구나 뭐 저도 사무실에 어제 보니까 막 필기구가 막 이만큼씩 있더라고요. 쓰다 쓰다가 이제 막 지겨워서 뭐 바꾸게 되지 뭐 못 쓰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 1세기에는 여러분 필기도구도 귀했고 그 다음에 이런 종이도 없었습니다. 전부 양피지예요, 양피지. 그러니까 편지를 막 우리가 막 쓰다가 막 찍찍 지우거나 막 이럴 수가 없어요. 편지 하나를 쓸 때 어떻습니까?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 이 종이가 아니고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래서 편지 한 통을 오랜 기간 쓰게 됩니다. 특별히 이 사도께서 어떤 한 교회에 보낸 편지는 더욱 그렇습니다. 어떤 글들을 쓸 때에는 그냥 마구잡이로 막 생각나는 대로 막, 요즘은 컴퓨터가 있어서 막 손가락으로 얼마나 빨리 칩니까? 그냥 막 치다가 막 지우고 또 막 정리하고 막 이렇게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랜 시간이 걸려요, 편지 하나를 쓸 때. 그리고 요거 써놓고 또 사도 바울이 뭐 전업 하루 종일 뭐 이렇게 뭐 글을 쓰는 그런 분이 아니고, 낮에는 텐트를 만드는 일을 하고 또 저녁에는 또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뭐 이런 일. 그러니까 과중한 업무에 늘 시달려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낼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짬짬이 편지를 쓰고, 그리고 이제 편지를 쓰는 도중에 많은 변수들이 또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지의 내용들이 막 뚝뚝뚝뚝 끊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감안하고, 이제 고대의 문서잖아요. 이 성경이 고대 2000년 이상 된 문서인데, 이 문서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읽고 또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고린도후서 8장에 느닷없이 이 연보, 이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사도 바울이 꺼내고 있습니다. 이 헌금 이야기를 왜 꺼냈느냐? 오늘 그것을 먼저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 헌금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뭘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느냐, 사도 바울의 머릿속에는 어떤 프로젝트가 있었느냐, 이 두 가지를 좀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을 때는 뭐 한없이 좋죠. 뭐 경제적으로나 뭐 신체적으로나 뭐 정신적으로나 뭐 좋을 때는 뭐 내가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혼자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힘이 나죠. 그러나 경제적으로 여러분 힘이 어려울 때, 힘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 가장 내가 위로를 받고 또 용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너무 당연한 것이지만 누군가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때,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신혼 때 어려웠던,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절이 다 있으셨을 텐데 그때 뭐 까마귀와 같은 존재가 이렇게 도움을 준다든지, 뭐 이사를 해야 되는데 뭐 이사비도 없고 또 전세금은 올려줘야 되고, 저도 서울에서만 살아서 이 서울의 이 전세금은 이 미쳤다, 소위 말해서 뭐 정말 이게 뭐 매년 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뭐 몇 천씩 올려버립니다. 여러분, 서민들이 몇 천씩 매년 어떻게 올립니까? 그러면 은행에 가서 뭐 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대로 받고, 대출금 받고, 뭐 이자 갚고 원금 갚고, 그러니까 빚에 빚을 더해가지고 뭐 살 수가 없는, 그러니 뭐 경제적으로 이 젊은 층들, 신혼층들 살 수가 없는 그런, 그럴 때 뭐 이렇게 국가라든지 아니면 뭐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형제들이라든지 우연치 않게 누군가가 이렇게 도와줬을 때 그 기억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하는 그런 기억이 될 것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후서를 앉아서 한꺼번에 그냥 막 일필휘지로 막 쓰지 않았다. 시간을 간격을 두고 편지를 쓰는 중에 누가 왔냐면 디도가 왔어요. 디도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라고 보낸 사람이잖아요. 바울은 직접 못 가고 디도를 보냈어요. 근데 디도가 안 옵니다. 바울은 편지를 쓰고는 있는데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막 책망도 하고 막 자기의 속의 이야기도 답답한 이야기도 하고 막 이런 편지를 쓰고 있는데 누가 왔냐면 고린도 교회에 파송을 했던 디도가 자기에게로 온 거죠. 너무 궁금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상황이 어떤지. 지금이야 뭐 전화도 있고 뭐 TV도 있어서 뭐 예배를 실황으로 중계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때는 뭐 그런 게 불가능하니까 이 사람이 직접 가지 않는 이상 또는 누군가가 와서 전해주지 않는 이상 그 상황을 알 도리가 없죠. 디도가 마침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쓰고 있는 동안에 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소식을 전해주는데 어떤 소식이었냐면 너무너무 감사한 소식. 사도 바울에 대한 오해가 조금씩 풀렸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에 고린도 교인들이 감사하게도 회개하고 반응하기 시작했다. 아, 우리가 이게 거짓 이 교사들이나 거짓 성도들에게 속았구나. 그러면서 다시 마음을 잡고 회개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뭐라고 표현했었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내가 너희를 처음에 편지를 통해서 근심하게 한 것을 조금 마음에 걱정했지만 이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그 편지가 너희를 잠깐은 근심하게 했지만, 잠깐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그 근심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돌이켰다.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후회할 것이 없는 그런 근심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너무너무 기쁜 것입니다. 야, 다행이다. 그들이 마음을 안 열어줘서 내가 여기다가 좀 마음 좀 열어달라고 편지를 쓰지 않았냐. 그런데 네가 디도야, 네가 와서 고린도 교인들이 마음을 조금씩 오해를 풀고 열었다 하니 너무 마음이 어때요? 좋은 거죠. 그래서 전에 썼던 걸 지우고 싶지만 여러분 양피지에 쓴 건 뭐 이렇게 찍찍 지울 수, 뭐 찍거나 이럴 수가 없어요. 그냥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에다가 덧붙여서 뒤에 더 설명을 할 수밖에 없겠죠. 좌우간 이 디도로부터 여러분 좋은 소식을 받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바울이 오늘 본문에 마음속에 계속 묻어뒀던 계획 하나를 꺼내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화합과 그 다음에 연합을 위한 계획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여러분 지금이야 뭐 국제화 시대가 돼서 뭐 민족이나 뭐 이런 갈등들이 뭐 그래도 많이 줄었지만 실제로 여러분 남아공, 최근까지 남아공은 백인 흑인이 어때요? 심각한 갈등 속에 있었죠. 그래서 만델라 대통령이 흑인으로서 대통령이 된 후에 좀 갈등이 좀 줄긴 했고, 그래서 만델라 대통령이 여러분 그 제일 먼저 만든 위원회가 화해 이 갈등 조정위원회라고, 서로 용서하자. 백인들이 영국이 남아공을 침공하고 그래서 식민지화 했잖아요. 그래서 이 남아공 전 가보진 않았습니다만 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제가 간접적으로 읽어보면 이 흑백 갈등이, 인종 간의 갈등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넬슨 만델라가 참 대단한 그런 결단을 했죠. 그래서 이 모든 갈등들을 조금씩 풀어갔듯이 오늘날 20세기, 21세기에도 인종 간의 갈등이 있었는데, 여러분 1세기에 유대인하고 이방인의 갈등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뭐 지금 우리가 사람 간에 좀 갈등 있는 건 그건 일도 아니죠. 특별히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아예 인간 취급을 하지 않았고 같이 뭐 겸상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 갈등이 컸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가운데도 예수 믿고 이방인 가운데도 예수 믿었어요. 그러면 둘 다 예수 믿으면 어느 날 갑자기 손잡고 그동안 우리가 너무너무 저기 했다고 어느 날 갑자기 천사가 돼서 화해를 하고 끌어안고 뽀뽀를 할 수 있을까요? 예, 이게 안 됩니다. 그동안 이 수천 년간 묵혀왔던 이 갈등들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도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 과부, 헬라파 과부. 이게 헬라파 과부가 이 구제에서 늘 빠지니까 이 헬라파, 이 헬라어를 쓰는 이 유대인들이 이 불만이 폭주해서 갈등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진 제도가 집사제도였잖아요. 이 구제에 관련돼서 너희들이 전담을 해라. 그래서 이 만들어진 그건 구제금을 균등하게 좀 잘 배분해라. 이 갈등이 돈 때문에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 이 1세기 초대교회도 똑같았습니다. 유대인, 이방인, 예수를 믿었지만 그들의 이 오랜 앙금들 이런 것들은 풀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사도 바울도 그걸 너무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미 고린도 전서 16장에 보면 그 유대인과 이방인들 간의 이 갈등을 풀기 위해서 애를 쓴 기록이 나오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6장에 보면 이 연보를 얘기합니다. 연보, 헌금. 그건 헌금을 가르치기 위한 게 아니라 이 유대인들이 경제적으로 지금 어려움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걸 기회로 삼아서 사도 바울이 이방인으로 하여금 유대인들을 도와서 좀 그 갈등을 조금 해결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수단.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느냐. 그래서 마침 좋은 기회가 왔어요. 어떤 기회입니까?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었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렵다. 예루살렘 교회는 대다수가 유대인입니다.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물질적으로 어려움에 빠졌다. 사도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는 지금 이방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세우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초신자들에게 헌금을 연보를 하라고 계속 권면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자기가 갖기 위해서가 아니겠죠. 사도 바울은 사역비도 안 받은 사람인데 그걸 헌금을 걷어서 자기 주머니에 넣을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방인 교인들에게 이 구제금을 내라고 한 이유는 딱 한 가지, 예루살렘 유대인 성도들을 돕자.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힘들 때, 경제적으로 힘들 때 당연히 기대했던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으면 별로 고맙지 않아요. 저 사람이 당연히 날 도와야지 생각을 하는데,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나를 도왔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미안하기도 하면서 그동안 내가 저 사람한테 좀 소홀하게 했다든지 좀 서운하게 한 게 있는데 저 사람이 내가 어려울 때 선뜻 뭐 이렇게 도움을 크게 줬다든지 적게 줬다든지 뭐 상관없이 도움을 나에게 줄 때 그 충격과 고마움은 아주 배가 되죠. 지금 유대인들은 물론 예수를 믿었지만 이방인들에 대해서 여전한 오해와 갈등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1세기 상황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았던 이방인들로 하여금 우리가 어렵다는 소식에 사도 바울이 헌금을 가지고 온다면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방인에 대한 오해도 풀고 어느 정도 그런 갈등도 좀 누그러뜨리겠죠. 지금 사도 바울이 계획하는 것은 그저 헌금 이렇게 해라, 너희들 헌금 가르쳐 줄게, 헌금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 어려운 경제적 상황을 잘 활용을 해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이 생긴 벽을 좀 헐자. 물질을 나누고, 물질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고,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이제 내일 조금 더 그 부분을 신학적으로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내용인데 먼저 1절과 2절을 한번 보실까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말한다. 마게도냐는 고린도 윗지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마게도냐는 대표적으로 여러분 빌립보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 지역입니다. 뭐 우리 지역을 기준으로 하면 이제 충청도가 될 것입니다. 이 충청도에 있는 교회들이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말한다. 2절이 그 내용인데요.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이 그들 마게도냐 교회 교인들의 넘치는 기쁨, 극심한 가난, 그들도 굉장히 어려웠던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인들도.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이 어렵다는 얘기에 자기들도 어려운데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야, 이 자기 주머니도 지금 너무너무 힘든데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니까 정말 자기들이 넘치도록 한 것입니다. 바울이 너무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바울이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 사랑이, 은혜가 지금 마게도냐 지역에서 나온 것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왜 꺼내겠습니까? 예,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지금 똑같은 것을 이제 요구하기 위해서, 이게 분위기가 아까 좋아졌다 그랬잖아요. 디도를 통해서 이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한 오해가 조금씩 풀렸다는 소식을 듣고는 사도 바울이 아, 이제는 이 얘기를 묵혀놨던 이 얘기를 다시 꺼낼 수 있겠구나 해서 오늘 본문에서 다시 구제금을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벽을 좀 허물 수 있는 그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6절을 한번 다시 보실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이 디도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그 일을 시작했다. 즉 이 구제금을 모으라고 시작했다. 그러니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이게 이제 고린도전서 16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첫 번째 편지에 이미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졌죠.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구제금 얘기를 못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디도가 소식을 전해주니까 아, 분위기가 좋아졌구나. 다시 이 계획 화해하고 이 또 하나가 되는 연합 계획을 좀 이야기해도 되겠다 해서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화해와 연합을 하자는 얘기예요. 돈은 수단일 뿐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우리가 돈 좀 보내자 이게 아니죠. 돈이 예를 들어서 풍성한 사람에게 여러분 돈을 보내면 그건 뭐 아무런 고마움이 없어요. 부자에게 막 이렇게 돈 10만 원, 뭐 아니 100만 원, 아니 1000만 원 보내봤자 뭐 여러분 부자에게 1000만 원은 그저 물에 물 한 방울 더 하는 것 정도지만 가난한 자에게는 10만 원도 생수와 같잖아요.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는 너무 극심한 이 흉년 가운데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누군가가 전해준 그냥 꾸깃꾸깃한 10,000원 한 장에도 눈물이 왈칵 쏟아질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걸 통해서 그동안 멀어졌던 이 심정적으로 멀어졌던 것을 좀 하나로 만들자. 그래서 바울은 우리는 모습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서로 더 이상 밀어내지 말자, 서로 더 이상 욕하지 말자 하는 것을 물질을 나눔으로써 서로 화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구제금을 돈이라는 말로 한 번도 쓰지 않고 계속 어떤 단어로 사용하고 있냐면 은혜라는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 7절을 보실까요? 오직 너희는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하라. 이 은혜는 이 구제금입니다. 너희도 마게도냐처럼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구나. 내가 마게도냐 성도들의 연보를 모았고 이제 고린도 너희들에게 잠깐 들려서 너희들을 만나서 기쁨과 위로를 받고, 그리고 너희들이 준 그 연보를 가지고 또 너희들의 교회의 대표들과 함께 내가 배를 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성도들에게 그냥 돈을 틱하니 던져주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이거에 대한 사연을 또 쫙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 대한 편견을 조금씩 조금씩 벗기게 되고, 이제 내일 또 보겠습니다만 이제 이방인 교회가 어려우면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들도 받은 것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어려울 때 또 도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몇 번, 마음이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어떻습니까? 그 관계는 아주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갈등이나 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우리가 여러 방법이 있지만, 여러 해결 방법이 있지만 가장 좋은 건 마음을 나누는데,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나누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어떻습니까? 어려울 때 돕는 것, 이게 제일 마음 나누기 제일 좋습니다. 이번에도 제 친구 어머님이 소천을 하셨어요. 그 친구는 참 하는 일마다 너무 안 돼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막 지방으로 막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지난번에도 저도 우연치 않게 이게 이 가정은 지방에 이제 와이프하고 자식은 두고 자기는 이제 돈을 막일을 하려고 막 전국으로 떠돌아다니는 중에 이 계단에서 발을 접지른 것입니다. 그래서 부러져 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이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이 친구가 수술을 했으니 뭐 누가 뭐 월급을 주나요? 일당으로 먹고 사는데 그 소식을 제가 우연치 않게 또 듣게 됐어요. 여러분, 그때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음을 좀 나누면 좋겠죠. 그래서 부족하지만 또 그 친구에게 마음을 나누고, 그 최근에 어머님이 그 친구의 모친께서 소천을 하셨는데 15년 동안 투석을 하셨어요. 이거 얼마나 고통, 일주일에 3번을 계속 혈액 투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온 몸이 다 이 피멍 자국으로 더 이상 바늘을 꽂을 데가 없어서 막 머리에도 꽂고 막 온몸에도 꽂아서 한번 병원에 심방을 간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소천을 하셨어요. 고등학교 때 그 친구 집에 가면 어머님이 늘 따뜻하게 해주셨던 밥이 생각이 나고, 그래서 서울에서 장례식이 나서 보통은 제가 지방에 있다 보니까 보통은 부주만 하고 마는데 특별히 직접 가서 좀 얼굴을 봐야 되겠다 싶어서 좀 서울에 좀 다녀온 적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좌우간 여러분, 어려울 때 이런 마음을 나누고 또 물질을 나눌 때 조금씩 그 간격들이 해소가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도 사실은 살다 보면 형제 간에도 또 마음이 멀어질 때가 있고 또 갈등이 생길 때가 있는데 한번 어떤 계기가 있을 계기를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흉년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위기지만 그 위기를 뒤집어서 계기로 삼아서 사도 바울은 물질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게 함으로 유대인 이방인들의 그 오해와 갈등을 풀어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뭐 가족 간에 또 부모 자식 간에 또 부부 가운데 또 뭐 형제 가운데 또 성도 가운데 서로 좀 소원하거나 또 이게 하나가 되거나 연합의 어떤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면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시고 또 그 사람이 어려울 때 내가 아이고 잘 됐다, 아이고 고소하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좀 위로하고 내가 도움을 줌으로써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그 마음을 이때라도 표현을 함으로써 그분이 또 감사함을 느끼고 그동안 갈등을 조금씩 풀어간다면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또한 우리가 나누게 되는 하나님적 행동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특별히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혹시 우리 가족 간에 갈등이 있거나 또 이웃 간에 갈등이 있거나 할 때 이 명절을 계기로 우리가 그걸 조금씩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우리 주 안에서 더욱더 우리가 연합하고 하나 되는 그런 복된 교회와 우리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